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장쥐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장쥐 여자친구입니다.
오늘은 저랑 언니의 <laughs> 첫 만남 썰을 풀어보려고 하는데요. 아, 정말 뜨거운 반응이 있었죠. 그 첫 만남 썰 언제 푸느냐에 대해서 BBC에도 나오고 내셔널 지오그래피에도 나오고
내셔널 지오그래픽에 <laughs> 왜 나와요?
<laughs> 동물농장에도 나오고.
아, 동물들이 자기들끼리 이렇게.
그쵸. 언제 찍냐. 궁금한 이야기 Y에도 나오고. 근데 궁금하니까. 그랬던 그 첫 만남 썰인데, 사실은 그 커뮤니티랑 댓글에 이제 한 4번 다 합쳐서 정도 이렇게 그 요구가 왔었는데, 그때 이게 처음 받았을 때는 상냥한 말투로 첫 만남 썰 풀어주세요.
음,
정말 궁금하네요. 근데 두 번째 때부터는 약간 언제 풀 건데. <laughs> 이래서 사실 그런 말투가 전혀 아니었음에도 저의 마음속 필터를 걸쳐서 너무 이제 아, 빨리 빨리 찍어야 되는데 빨리 찍어야 되는데 이렇게 됐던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언니 얼굴을 볼 때마다 우리 지금 데이트할 때가 아니야. 우리 지금 하하호호 놀고 있을 때가 아니야. 지금 내 구독자들이 거의 사명감. <laughs> 지금 제 구독자들이 기다리고 있다고요! 이러면서 <laughs> 언니를 좀 지지고 볶았죠.
네. 장난 아니었죠?
그래서 그랬던 이제 첫 만남썰을 드디어 여기서 해소하게 됩니다.
장난 아니었어요.
오늘은 진짜 역사적인 날이에요. 언니가 자유로워진 날. <laughs> 언니가 드디어 나의 욕으로부터 자유로워진 날.
음, 맞아. 전화에서도 계속 말하고, 만나면서도 계속 그러고.
응. 맞아. 오죽하면 이제 둘이 있다가 영상통화로 놀고 있는데 갑자기 문득 생각나서 우리 첫 만남썰 지금 이 영상통화로 찍어볼래?
음,
약고까지 하게 됐었어.
맞아.
그만큼 나는 구독자들을 생각했다는 점, 아가지들을 생각했다는 점, 그냥 이제 티를 한번 내봤고요. 이제 <laughs> 그러니까 티를 좀 내고 싶어. 내가 얼마나 신경을 쓰는지.
음,
여튼 그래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편하게
편하게.
가자면 일단 첫 번째로 만난 날, 지구상에 이런 사람이 있다라는 걸 알게 된 계기는 언니가 이제 뭔가 프로젝트 헤드라고 해야 되나?
응.
응. 대표?
책임.
책임.
<clears throat>
총 책임으로 있었던 프로젝트가 있었는데 그거에 이제 외부 인력으로 제가 가게 됐죠.
이제 아티스트로 캐스팅을 한 거죠.
그쵸. 그쵸. 아티스트로 그때 드랙 킹 아장맨이라는 아티스트로 캐스팅이 돼가지고 가게 됐어요. 그래서 촬영장에서 처음에 만났는데 저는 일단은 있었으니까 바로 있었고 막 제가 그 책임입니다 하면서 약간 인사를 돌리면서 다녔어요. 그때 언니가 막 과자도 좀 나눠주고 그래가지고 제가 막 머리가 짧네.
맞아요.
머리가 짧은 여성분이 계시네. <laughs> 라는 정도의.
오, 눈여겨보겠어 라는 정도의 의식을 일단 했었습니다.
음. 음, 머리가 짧은 여성이 존재한다.
그냥, 근데 그때 언니가 과하게 무리를 해서 살도 엄청 빠져있고 지금이 엄청 찐 거고 그때 저만큼 말라 있었고 사람들이 오히려 제가 말라 있으면 그냥 저는 약간 몸집도 작고 이래서 디폴트로 마른 거다라는 생각을 해서 별로 걱정을 안 하는데 언니가 저만큼 말랐을 때는 키도 엄청 큰데 마르니까 정말 막 걱정을 해요.
어, 응, 맞아요. 응,
왜 이렇게 말랐어?
맞아. 피골이 상접했어, 그때.
왜 이렇게 괜찮아? 막 이러면서 그럴 정도로 말랐으니까 약간 머리는 짧으나 그냥 유난히 패셔너블해서 머리가 짧은 걸 수도 있겠다.
아, 패셔너블에서?
나는 솔로 13기에 나오는 현숙 씨가 계세요.
응. 아, 나 누군지 알 것 같아요.
우리 같이 봤거든요, 최근에.
예, 예.
근데 그분이 이제 그냥 남자를 평범하게 좋아하시는 이성애자이신 것 같은데, 근데 그냥 머리 짧고 약간 우리 가족 퀴어 냄새가 조금 난단 말이에요.
응, 응, 맞아.
그 생김새로만은. 그래서 그런 사람일까? 아니면은 무성향일까? 티브일까? 막 이렇게 엄청 혼자 생각을 하다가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날?
그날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사람이 판단을 하잖아요. 약간 너 우리 쪽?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과하게 예의를 더 차려야 될 수도 있고, 이제 정상사회 속에서 그런 판단, 순간적인 판단을 내리기가 어려운 거야.
응, 응, 응.
하지만 아주 흥미롭게 생겼네요. 아주 괜찮은 레이디이네요. 일단은 제 전화번호 목록에 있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 숙녀분이시네요. 아주 요조숙녀이시네요.
이렇게 마음속으로 굉장한 <laughs> 시나리오를 써내려 계셨던 거예요?
아, 그쵸? 근데 이게 첫날에 쓴 건 아니야.
음,
그냥 이제 한번 보고 그렇게 쌓여갔던 거지.
음. 아, 그래?
어쨌든 첫날은 그래요. 첫날은 그냥 괜찮은 멋잽이 있다. 근데 정체는 알 수 없다.
있다. 음.
그래요. 그러고 그냥 저는 바로 헤어졌는데 저 보셨을 때 어떠셨어요? 처음에.
그때요?
네.
제가 그때 솔직히 말하면, 그,
<laughs> 과하게 솔직하게 말하려고.
아니, 그, 뭐라 해야 되냐. 너무 바빴고, 그날 일단 저는, 그 아티스트 분들이 많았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신경 써야 될 부분이 너무 많은데,
응.
솔직히 잘 못 쳐다봤어요.
맞아.
아장맨님을.
맞아요. 근데 제가 약간 참고 사진에 넣어드릴게요. 제가 약간
응,
가슴이 이렇게 있으면, 그냥 요 정도까지 옷이 있는? 가슴이 요 정도까지 있으면, 이제 살짝, 아니다.
응,
가슴이 완전 드러나고, 그 중간을 가린 하여간 엄청난, 엄청난 민망 복장을 입고 있어서,
맞아요. 응.
그래서 제가 잘 못 쳐다봤고, 왜냐면 혹시 기분이 상하실까봐?
맞아. 맞아, 맞아.
제가 이렇게 보고 있으면?
내가 <laughs> 내 얼굴을 보는 건지 내 가슴을 보는 건지 헷갈릴 수가 있는, 이렇게 오해가 쌓일 수 있는 상황이었어.
그치. 응, 그래서 좀 이게 시선이 불쾌하실까봐 잘 못 봤어요.
맞아, 맞아. 맞아요. 근데 제가 그 당일날 이제 옷을 한번 환복을 하고 그 드랙 화장을 지웠어요, 이제.
어, 응, 응.
좀 집에도 편하게 가고 하려고.
되게 귀여우시더라고요.
어, 맞아. 그래서 나중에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때 뭐 얼굴 봤다. 내가 왜냐면 그때 뭔가 처음 만났을 때 귀여워, 이게 사귀면서 처음 만난 날 귀여웠다 이런 얘기를 해서 첫 만남 때? 첫 만남 때 그렇게 가슴도 다 까서 거의 전몸살 날 정도로 너무 막 민망하게 있었는데 그게 귀여웠다고?
그게 무슨 <laughs> 말이야. 응.
이렇게 의문을 제기했더니 아니 그 뒤에 이제 화장 지웠을 때 슬쩍 보니까 괜찮더라 이렇게 귀여웠다고 피드백을 하셨습니다.
괜찮은 귀여우셨다. 응, 응.
여튼 두 번째 그래놓고 그냥 서로의 존재를 완전히 거의 뭐 까먹고 있었다고 해도 될 수준으로. 응,
그쵸. 이제 일이 끝나고,
응, 응, 응,
일이 끝나고, 이제 일을 하다가, 다른 일을 하다가, 제가 그 이제 캐스팅 하신, 아티스트 아장맨을 캐스팅 해주신 그 PD님이 이제 아장맨이 공연을 보러 간다고 저한테 같이 가지 않으시렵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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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렇게 연락이 와서, 아, 그러면은 같이 가자 그랬죠. 왜냐면 저도 궁금했고, 저도 그 이제 PD님 덕분에 이제 처음 아티스트를 안 거란 말이에요, 아장맨님을.
응.
이제 어떤 공연 하시는 분인지도 궁금했고, 그래서 같이 가기로 했는데 이제 그 PD님은 티켓팅에 성공을 하고 저는 티켓팅에 실패했죠.
맞아. 제가 그때 유난히 바쁜 시기였어요.
응,
언니랑 이제 프로젝트 때 처음 만나고, 근데 처음 만난 날도 바로 그 공연 일을 하러 갔단 말이에요. 그때 했던 게 그 드랙 바이 트랜스 이갈리아?
응, 응.
인데, 저가 기획으로 들어가 있던 그 dragking 콘테스트 이제 시리즈가 언제나 정말 성황리에 표가 매진돼서, 그래서 이제 언니는 보러 오고 싶어도 못 보러 와가지고 밖에서 기다렸대요. 그 공연이 끝날 때까지 그냥 인사나 한번 하고 가려고. 그래서 그때 이제 제가 약간 이게 얼굴 인식을 해서 그때 안아줬어요. 그 공연이 끝나고. 안녕하세요 이러면서 이렇게 토닥토닥? 근데 언니가 거의 막 그 네 발로 막 이렇게 <laughs> 고양이들 놀랐을 때 휙 하고 뛰듯이 완전 날 거의 밀치듯이 어? 왜 이러세요? 막 이렇게 한 거야. 기억나?
아니, 이렇게 화는 안 냈어.
아니, 헉! 왜 그러, 뭐, 약간 이러면서 갑자기 뚝 따는 거를. 나는 약간, What's up, bro? 이런 느낌이었어. 왜냐면,
무슨 왔어 브로를 이렇게 뜨거운 허그로.
근데 그때 거의 약간 그 공연, 저도 공연을 했으니까 그때, 그 날에 이제 공연을 하고 나면 정신도 몸도 되게 뜨거워져요. 그냥 모두에게 애정이 넘쳐지고 이제 와준 관객들한테 고마워, 너 참 멋진 녀석이구나 이러면서 막 다 안아줬어요. 그때.
아, 모든 사람을 안아줬는데 한 명 있었다, 내가?
그냥 모든 사람을 막 안아주고 다니는데 그래서 그리고 그때 막 다들 오히려 먼저 앉자고 약간 이렇게 팔을 벌리는 사람도 있었고 그래서 나는 내가 약간 성애적인 존재라거나 뭐랄까 그냥 부담스러운 존재가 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 자체를 못했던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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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때 약간 다 너무 저랑 친한 사람들도 많이 오고 아니면은 저를 많이 제가 하는 일에 많이 오는 사람들, 막 팬들이랄까? 들이 많이 와서 나랑 어떤 심리적 바운더리가 없겠구나라고 생각했고 언니도 그 언니 프로젝트 제가 갔었잖아요. 그래서 그때 뭔가 그냥 저는 약간 친구 맺었다라고 생각을 또 한 거죠. 연락을 많이 안 하고 지내지만. 그래서 그냥 왔어! 이러면서 고마워, 와줘서 고마워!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막 <laughs> 막 거의 십자가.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지금, 다 큰 여자 둘이서 왜 껴안는다고요? 막 이러면서 피해서 내가 실수했나 보다. 막 이러면서 그때 약간 그죠.
응. 실수했죠.
좀 실수했죠.
저 마음이 불냈죠.
그죠. <laughs> 방화, 방화.
그죠? 방화범이죠.
죄송합니다. 제가 진짜.
근데 진짜로 그때 이제 일이 끝나고 처음 만났을 때 일이 끝나고 전혀 연락을 안 했잖아요, 서로.
응, 응, 응.
그죠? 그때 제 번호 없으시지 않으셨어?
<laughs> 왜 그렇게 많이 보내?
없으시지 않으셨어요? 저는 없었어요, 번호.
근데 그래도 그 프로젝트 끝나고인가?
응, 응, 응,
전이고인가? 막 언니가 고맙다고 DM하고 그랬었어.
응. 아, DM을 했구나.
그래서 DM 인스타 있어서 연락처가 있어서
응, 응,
그리고 거기에서 전혀 어떤 나를 뭔가 연애 상대로 생각할 수 있을 만한 그런 뉘앙스는 전혀 느껴지지 않았고 첫 만남 때도 그냥 제가 보고 붙인가 아닌가 긴가민가 근데 약간 잘생겼네 훈훈하네 이 정도로 끝난 거지 그걸 막 끈적한 눈이 아니었거든요.
응,
전혀 1도 아니었거든요.
응,
제가 막 사람을 볼 때 막 그렇게 보잖아요. 막 추배로 이렇게 막 침 흘리고 이런 사람이 아니에요. 그냥 순간적으로 잘생겼다 안 잘생겼다 판단만 아주 재빠르게 하고 근데 그런 것조차 사실 나의 어떤 인간관계에 뭔가 미치지는 않죠.
응.
못생겼다고 해서 내가 친구를 안 할 것도 아니고 잘생겼다고 해서 절친되고 바로 결혼할 것도 아니고 하니까 그래서 그냥 되게 무미건조한 한 번 얼굴 봤다. 이 판에서 한 번 얼굴 봤다. 그리고 내가 좀 잘 보여야 이 사람이 나한테 <laughs> 일도 줄 수 있고
그런 생각까지 계속 하고 있었던 거야?
아니, 그런 걸 생각을 하지 않아.
응.
감각.
감각.
이제 몸에 이제 학습이 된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한테 잘 보여서 나쁠 거 없다. 이게 학습이 된 거죠. 그래서 굉장히 과하게 친절하게 했죠, 제가. 사회적 자아가 대박, 이제 대박일 때, 그때가 약간 피크였어.
그래.
공연 기획하고 막 이럴 때. 그래도 맨날 사람 만나러 다니고, 어떤 사람한테 잘 보여야 이제 공연 기획을 할 때는 돈이 많이 없을 때도 있고 하니까 좀 이제 소개도 많이 받아야 인력도 좀 잘 이어질 수 있고 공간도 이어질 수 있고 이런 좋은 기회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모두가 좀 연을 좋게 유지하자 상태였었어요.
연을. 음, 음,
그래서 언니도 그냥 그런 입지였고 나에게 있어서.
음.
그래서
그래서 뜨거운 허그를 했다.
완전 뜨거운 하고 있지. 진짜 그 슬램덩크에서 강백호랑 누구지?
음. 서태웅.
서태웅.
그 마지막에 이렇게 하이파이브 하는 거?
맞아. 어.
그런 <laughs> 이미지였다.
그런 이미지였어. 그런데 알고 보니까
제 가슴에 불을 냈죠. 그 행동이.
방화범이었죠.
음. 근데 어쨌든 그 불을 내셨어요.
성향을.
제 마음에. 왜냐면 저한테는 저는 <laughs> 왜냐면 지금은 아시겠지만 제가 뭐 친구랑 동료들한테 스킨십을 하지 않잖아요.
읍시. <laughs> 읍시. 응. 응, 응.
그러니까 저는 팔짝 뛴 거죠.
어.
왜 안 안는 거지?
맞아.
이렇게.
결혼하자는 건가?
결혼하자는 거죠, 뭐. 솔직히. 그렇게 뜨겁게 안았으면 결혼해야지.
그러니까 증손주 이름까지 이제 장명수가 가지고 받아오고.
증손주까지 낳고 지금 참 가문이 생겼죠, 가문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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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이제 성소수자 해서 성씨 가문이 좌르륵 생겼죠.
네네.
그쵸.
네.
<laughs> 성소수자 성씨.
그쵸, 그쵸.
시청 성씨. 아, 그쵸, 그쵸.
아, 그죠, 그죠. 생겼고. 아무튼, 그랬어요, 저는. 그리고, 뭐 약간, 안 친하다고 생각했어, 우리 둘이가.
응. 어.
그때는. 그리고, 왜냐면 연락을 안 했으니까.
마상.
<laughs> 안 하는 사이였으니까. 뭐 안 친한데? 안는다? 그럼 뭐, 사귀어야지.
어머머.
결혼해야지, 뭐.
그래요?
그렇죠.
근데 그 퀴퍼 처음 갔을 때 나비님한테 free hug 당했다고 했잖아요.
응. 당한 게 아니죠. 제가 가서 안아달라고 한 거죠.
아, 저 free hug 하셨다고 했잖아요.
응, 응.
와이프 두 명이신가요? 지금?
아니, 그 허그는 진짜 그거였어.
어.
아, 이거는 너무 여담이다.
어. 근데 어쨌든 그러니까 나는 그런 hug에 더 가까웠다는 거지.
그렇긴 한데. 아, 성소수자 부모 모임에서 이제 괜찮아, 괜찮아 하는 허그였다.
그래. 어. 맞아. 그런 hug였어.
근데 나는 혼자 뜨거워졌다.
오! <laughs> 웬열?
아니, 맞잖아. 그거에 더 가깝잖아. 나는 내가 만든, 나랑 걔 동료들이 만든 판이니까. 거기에서 이제 장승처럼 서가지고 사람들을 안아준 역할이었고, 와준 사람들이 다 이렇게 안아주고 다니는. 근데 이제,
내가 그걸 미처 못 봤네. 다른 사람들 안아주고 다닌 거야.
맞아요. 못 보기 참 잘했네요. 어쨌든, 그래서 언니가 그 뒤로 약간, 그렇게 안 끼고 나서, 뭔가 이제 언니가 백팩을 메고, 심지어 그날 더 뭔가 모범생처럼 하고 와서, 안경도 두꺼운 거 쓰고, 막 약간 techwear 같은 거 입고, 그래서 내 눈에는 엄청 얌전한 모범생 같은 느낌이었단 말이야.
응, 맞아요. 하지만 techwear는 그 당시 굉장히 핫했다고?
응. 그러니까 몰랐지. 왜냐면 내 주변에는 가슴의 90%를 까고 항상 돌아다니는 hot girl, hot boy, 기타 등등 그러니까 그런 퀴어 계열들만 있었고 언제나 약간 살이 한 겨울에도 노출이 돼서 감각을 잃어버릴 정도로 얇게 입고 다니는 사람들밖에 없었으니까 이렇게까지 뭔가 몸을 다 가리고 있고 안경도 쓰고 있고 이러니까 난 세상 그런 모범생이 없었던 거야.
응, 응, 응.
근데 그렇게 막 안을 때도 엄청 과하게 놀라니까 약간 이 친구 나랑 뭔가 그런 일이 있지는 못하겠는데? 이랬던 거지.
그렇게까지 생각을 했다고?
이 친구 약간 조심스럽다. 내가 막 다가가서 내가 막 외향인 상태로, 그러니까 막 그런 짤 있잖아요.
음,
내향인을 괴롭히는 외향인 짤 있잖아요. 그것처럼 되겠다. 내가 막 너무 들이대면.
응, 응.
그래서 그때 이제 그냥 아, 가세요 이랬는데 언니가 막 뭔가 눈을 반짝반짝거리면서 저희 밥 한 번만 꼭 먹어요. 저희 밥 한 번 꼭 드시는 거예요? 약간 <laughs> 이런 식으로 인사를 하고.
내 이럴까 같이 찍자 그랬어. <laughs> 내 이럴까 같이 찍자 그랬어.
아, 내 기억은 그래. 그러니까 내가
제 기억은요. <laughs> 그러면 저희 가겠습니다 하면서 다음에 밥 한 끼 먹어요 라는
음. 아, 이렇게 안
코리안들의 인사말이었어.
이렇게 안 담백했어.
질척하진 않아요. 그냥 다음에 밥, 제 눈이 원래 반짝반짝 거려요, 눈이.
눈을 반짝반짝 거리면서 저희 다음에 꼭 밥 먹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찐따 스타일은 아닌데.
아니, 하여간 내 느낌에서는 저 친구?
응.
뭔가 조심스럽게 내가 다, 그러니까 나랑 친해진다 해도 내가 더 조심스러워해야 될 줄 알았는데.
하지만 그 모범생으로 봤던 techwear는 그때 최신 유행, 패피들 최신 유행이었고 techwear가 지금도 유행이죠?
응, 응. 어, 어. 근데 그것도 그렇지만 안을 때 펄쩍 뛴 게 더 컸어.
아, 그건 조금 너무 너무했어.
어, 어. 그래.
그건 너무 강력한 플러팅에 결혼해야 되는 수준의
수용할 수 없는 수준의. 어, 어. 그러니까 몰랐어, 나는 그 정도인 줄. 그래서, 그치.
진짜
그래가지고, 하여간,
이렇게 함부로 안으면 안 됩니다. 솔로인 둘이 솔로인 상태는 맞아요.
맞아요. 구애당해버리는 수가 있어요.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 뒤에, 이제, 근데 막 생각보다 밥 먹자는 식으로 저러네? 이래갖고, 어, 이 사람이 나한테 관심이 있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약간 했던 것 같아.
그날
응.
근데 그러고 또 이제 엄청나게 많은 시간이 흘렀어요.
맞아요. 그 날이 있고 되게 오랫동안 연락을 그냥 하나의 이벤트로 끝나고.
맞아요, 맞아요. 저도 뭔가 경계심이 진짜 심한 사람이라서 막 누가 들이대면 들이댈수록 오히려 저는 좀 멀어지는 스타일?
저는 안 들이대는 스타일.
그쵸. 그래서 안 들이대니까 <laughs> 제가 오히려 <laughs> 답답해서 그러니까 약간 사건의 발단이었습니다.
음.
이제 제가 그렇게 이벤트들이 바쁘게 이제 흘러간 다음에 한 달 정도의 시간이 하염없이 흐른 뒤에 제가 뭐 하고 지내나 궁금해진 거죠. 근데 그래도 아직 머릿속에는 한 달 더 지났어?
아니요, 한 달 더 지났어요. 그렇게 막 짧은 시간이 아니어서 되게 오랜 시간이 지났어요.
한 2달 반 지났나? 그러면?
꽤 지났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런가?
응.
하여간 되게 많은 시간이 지났어요. 그래서 약간 서로의 존재가 좀 흐릿해질 무렵이었는데 그때 이제 생각이 좀 난 거죠. 좀 이제 그러고 보니 이런, 그러니까 저도 이제 약간 한가해질 무렵에 슬슬 연애를 하고 싶어서 이제 언니 생각이 난 거죠. 근데 언니가 그때만 해도 약간 내 머릿속에서 아직 의문의 상태잖아요.
어떤 게?
성향이 의문이잖아요. 성향이.
아,
그리고 성격도 진짜 이상한 사람일 수도 있고 내가 친해져 본 적이 없으니까 그렇다고 해서 공동된 지인이 있는 것도 아니었어.
맞아.
언니가 그때 되게 특이할 정도로 이쪽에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잖아요.
없죠. 없을 수밖에. 특이한 게 아니고,
응.
그죠. 겹치는 지인이 있는 그게 아니었죠.
근데 나는 진짜 어떤 퀴어를 한 명 알게 되면 한 두 다리만 건너도 이 사람이 아는 사람이 있었다?
응, 응, 응,
근데 언니는 아무도 없는 거예요.
응,
그리고 막 제 다른 친구들 있죠.
응.
제 그때 한참 같이 놀던 친구들한테 이 사람 알아? 이 사람한테 들어본 적 있어? 근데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완전 이제 어떤 정보도 얻을 수 없는 상태라서 정말 슈뢰딩거에 붙이다. 이 사람은 뭐 무성형일 수도 있고 요즘에 이제 뭐 전천일 수도 있고 요즘엔 안 쓰는 말이지만 전천은 뭐 그런 걸 수도 있고 막 성향 이제 나누는 거 싫어요 저는. 강경 성향 반대파일 수도 있고.
그래도 붙이라고는 해주네.
아까 붙인지도 확실치가 않았지.
음,
붙이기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아니면 진짜로 사실은 그냥 퀴어가 아닐 수도 있고.
그렇지.
응. 그래서 내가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렇게 계속 한 그 사람, 그러니까 언니 얘기를 친구들한테 꺼내서 연락할까 말까 이렇게 그 얘기하는 동안 고민을 하니까 그냥 애들이 막, 아, 만나봐야 아는 거 아니겠어? 이래서 연락을 해봐 이렇게 했죠. 근데 다들 이렇게 술 먹고 있던 차에 연락을 보냈습니다.
아, 술 먹다가 보낸 거야?
그쵸, 그쵸. 이렇게 술판이. 근데 막 취하진 않고 엄청 취해. 뭐 하세요? 막 이건 아니, <laughs> 이건 아니고.
근데 나도 이 사람 술 마셨나?
음.
이 생각은 했어. 왜냐면 새벽에 보냈어요, DM을.
맞아. 맞아요.
응,
그래서 새벽 감성에 취해서.
응.
하지만 그보다 더 강하게 술에 취해서. <laughs> 술에 지대로 다 취해서.
그러니까 다 취했어, 다 취했어. 응, 응, 응.
술에 지대로 취했어. 외로움에도 취했어.
그러니까 많이 취한 것 같더라.
그래가지고 많은 것들에 <laughs> 하지만 불법적인 거엔 취하지 않았어.
뭔가에 다 취한 상태로 DM을 보내셨어요.
모든 합법적인 것들에 취해서 막 저희 밥은 언제 먹나 이렇게 물어봤죠.
그게 중요하지 뭐. 응,
취하면 원래 모든 게 궁금해지잖아요. 이렇게 삼라만상이 궁금해지잖아요. 내 인생에 대한 의문들.
응.
이 사람이 분명히 밥 먹자고 했는데 그 뒤로 연락이 없다. 이거는 무슨 의미인 걸까? 나를 갖고 노는 걸까? 내가 쉬워 보이나?
그냥 <laughs> 코리안 인사를 한 것이죠.
<laughs> 그러니까 나는 그런 걸 받아들일 수 없어요. 밥은 먹어야 돼요. 어쨌든 그래가지고 DM에서 물어봤더니 막 백신을 안 맞아서 뭐 좀 이제 훨씬 또 나중에 날짜를 말하는 거예요.
아, 그건 맞아. 맞아요. 제가 그때 코로나 시기였는데, 그 2차 백신을 안 그때 막 음식점이나 좀 그런 데서 백신 안 맞으면은 그 패스 있잖아요.
맞아. 어, 맞아, 맞아. 백신 패스.
백신 패스가 없으면은 못 들어갔거든요.
맞아.
근데 제가 2차를 안 맞았었어요. 그래서 칩거 생활을 하고 있었어요.
맞아. 그래서 뭐 백신 맞으면 이날이고, 그리고 그게 항체가 생기면, 왜냐면 맞고 바로 나갈 수 있는 게 아니야.
응. 맞아. 그거 나중에 줘, 좀.
맞아. 맞고 항체가 생긴 뭐 일주일 뒤인가?
맞아, 맞아. 그 또 기간이 맞고 지나야 패스를 주는 그거였던 것 같은데?
어, 맞아. 막 그런 식으로 엄청 늦은 날짜를 말하길래 저는 그것도 약간 그 돌려서 거절하는 것처럼 조금 느껴지기도 했어.
응.
막, 아, 제가, 우리 언제 만나요?
아, 제가 패스가 없어서요. 이런.
아, 저 그날 아플 것 같은데. <laughs> 아, 저 그날 왠지 친한 친구가, 어, 뭐, 이사할 것 같아가지고 그때 도와주느라 죄송해요. 그럼 3년 뒤는요? 저 그때 아마 <laughs> 한국에 없을 것 같아요.
<laughs> 한국에 없을 것 같아서.
사람 일을 어떻게 아나요?
응,
저는 미래 계획을 세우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거절하는 느낌도 받았어.
응.
너무 적극적이지 않다. 그래서, 그래도 일단 만난 날까지는, 괜찮,
맞아요. 그때는 제가 적극적인 성격이 아니고, 저는 아니고, 이제 그때 아장주님은 이제 세상 만사 모든 것에 취해가지고 저한테 되게 적극적으로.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딱 진짜 아무런 DM도 없었는데 그때 연락도 안 했는데 갑자기. 근데 저희 밥은 언제 먹어요?
그러니까 나는 생각나니까 밥 언제 먹냐?
참 도발이죠? 그렇게 뜨거운 뜨거운 허그를 하고 연락도 안 하고 지냈는데 갑자기 새벽에 근데 저희 밥은 언제
밥 언제 한번 먹자며! 아, 그냥 내가 거의 약간 거의 개츠비, 근데 저희 밥은 언제 먹나요?
이거는 좀 그니까 나 지금 깜짝 놀랐잖아 새벽에.
되게 이상한, 그러니까 서로 이상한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거야. 서로 왜 저래?
응.
왜 안 와? 막, 왜 밥 먹자고 했는데 그럼. <laughs> 막 약간 이러면서.
아, 난 이상하다고 생각 안 했어.
그래.
그냥 취했다고 생각했지.
아니 근데 그 뒤에도 뭔가 서로 너무 연락도 안 하고 그냥 급작스럽게 거의 급번개식으로 자꾸 연락하고 만나는 것도 막 지지부진해서 안 만나는 것처럼 또 했다가 그리고 만나는 거 맞죠?
응.
이래서 만난 날이 됐어요 결국에.
맞아, 백신 맞고 또 그 긴 세월이 또 한 번 흐른 후에 이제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저는 그때 이제 한참 이제 또 막 그래도 꾸미고 나갔죠. 막 추운데도 스타킹 신고.
엄청 꾸미고 나오셨어요, 그때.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때 막 거의 제가 카페에 앉아 있었는데 <laughs> 막 언니가 두리번 두리번 이렇게 나중에 문을 열고 들어오면서 저를 엄청 막 이렇게 두리번 두리번 약간 되게 수상하게 약간 야생동물처럼 이러면서 막 보더니 저를 보더니 갑자기 우다다다 달려와서 너무 예쁘시네요!
난 제일 늦었죠, 그걸.
너무 예쁘시다! 막 약간 이런 식으로 칭찬을 폭격하는 거예요. 아, 너무 예쁘게 하고 오셨다. 뭐 어쩌고저쩌고. 아, 저는 뭐 별로 안 예쁘게 하고 왔는데. 아, 뭐, 아, 너무 귀여우시.
잠깐만, 내가 이럴까봐 같이 찍자 그랬어. 잠깐만.